자, 이제 우리 2번이야. 로그의 성질, 그지? 자, 로그의 성질을 아셔야 우리 연산이 되니까. 자, 여기 로그 성질 할 때 단, 이제 우리 밑 있죠, 밑. A는 양수면서 뭐가 아니다? 1이 아니다 라는 거 명심하시고. 자, 그 다음 진수 있죠, 진수? 진수는 무조건 무슨 수? 양수만 가능하다는 거 기억하지? 그지? 로그가 존재하기 위해서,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조건이니까 기억하시고. 자, 1번부터 볼게. 자, 얘들아 봐봐. 밑에 관계없이 진수가 무조건 얼마면? 1이면. 자, 얘는 뭘로 계산한다? 0으로 계산합니다. 왜 그러냐면 A의 0제곱이 얼마니까? 1이니까. 그래서 진수가 1이면 무조건 뭘로 계산한다? 0으로 계산한다. 자, 그리고 밑하고 진수가 똑같으면 얼마로 계산한다? 1로 계산한다. 당연하겠지? A의 1제곱이 뭐니까? A니까. 자, 그 다음 2번. 자, 요거는 그냥 왔다리 갔다리 하셔야 돼. 자, 잘 들어 얘들아. 진수의 곱셈은, 진수의 뭐는? 곱셈은, 자, 로그의 덧셈하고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3번 성질도 같이 얘기할 건데, 자, 진수의 뭐는? 나눗셈은, 진수의 나눗셈은 로그의 뭐와 같다? 뺄셈과 같습니다. 자, 내가 뭐 살짝 요것만, 요것만 좀 우리가 증명을 좀 해볼까? 그지? 자, 거기 책에 있는 것처럼 mn으로 하자. 야, 로그 ax가 m이래. 그 다음 로그 ay가 n이래. 야, 그러면 이거 우리 정의 쓰면 어떻게 돼? x는 a의 뭐야? m제곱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 y는 a의 뭐가 돼? n제곱 이렇게 되겠지? 어? 그러면 x하고 y를 실제로 곱해볼까? X하고 y를 실제로 곱해보면 얘랑 얘 곱하니까 지수끼리 뭐 하게 돼? 지수끼리 이렇게 더하게 되지 않겠어? 자, 그러면 이거를 다시 한번 로그로 바꿔주면 뭐는? 지수는 로그 a의 뭐와 같아? XY랑 같지? 근데 요 m하고 n이 뭐였어? 원래 로그였지. 해서 로그 ax 더하기 로그 ay. 걔는 로그 a의 xy랑 같구나.
그래서 너희들 요거 성질을 외울 때는 그냥 용어를 갖고 외우는데, 야, 얘들아 봐봐. 진수끼리 곱한 거잖아. 그러니까 진수가 여기란 말이지. 얘네들끼리 서로 뭐 한 거는? 곱하면 지수끼리는 뭐가 돼? 더하기 되지. 그지? 그러니까 이 로그 자체가 지수란 말이지. 그지? 지수끼리의 덧셈은, 그지? 진수끼리의 뭐가 같다? 곱셈. 그러니까 진수끼리의 곱셈은 지수끼리의 덧셈과 같다. 뭐 이런 식으로 너희들이 성질을 좀 외워두는 게 좋아. 그지? 자, 해서 자, 이렇게 되는 거야. 진수끼리의 곱셈은 로그, 두 로그의 뭐가 같다? 덧셈과 같다. 진수끼리의 뭐는? 나눗셈은 두 로그의 뭐가 같다? 뺄셈과 같다. 그치? 아니, 나누기는 지수끼리 빼잖아. 그지? 얘들아, 요거 뭔 말인지 이해 갔어? 어? 그리고 여기 요거는 이제 증명인데, 증명은 좀 중요하지 않으니까. 어? 야, 그리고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주의. 로그의 곱셈이 아니야. 로그의 곱셈이 로그의 덧셈은 아닌 거다. 로그의 곱셈이 로그의 덧셈은 아닌 거야. 뭐의 곱셈이야? 진수끼리의 곱셈이야. 진수끼리 곱셈. 응? 얘들아. 오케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로그 5에 6이야. 야, 6이 뭐 곱하기 뭐야? 2 곱하기 3. 그러니까 로그 5에 2 더하기 로그 5에 3. 요렇게 쪼개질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요렇게 갈 수도 있고, 요렇게 갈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 갔지? 진수의 곱셈 또는 진수의 나눗셈은 자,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 4번 성질이 뭐냐면, 4번 성질은 자, 요것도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어요. 자, 진수의 거듭제곱은, 진수의 뭐는? 거듭제곱은 앞에 뭐로 나올 수 있다? 곱으로 나올 수 있다. 진수의 거듭제곱은, 그지? 진수의 거듭제곱 앞에 뭐로? 곱으로 나올 수 있다. 또는 앞에 실수배, 요 곱은 진수의 거듭제곱으로 올라갈 수도 있다. 응? 자, 하나 예를 들어서 이제 로그 봐봐 얘들아, 2에 뭐 4분의 1이야. 자, 그럼 앞으로 이런 걸 이제 어떻게 계산할 거냐면 이렇게 계산할 거야. 봐봐, 로그 2에 야, 얘가 뭐지? 2의 제곱분의 1이지. 2의 제곱분의 1은 또 뭘로 바뀌어? 2의 마이너스 몇 제곱? 2제곱. 자, 그러면 여기 진수의 지수는 앞에 뭘로 나간다고? 곱으로 나가지? 얘들아? 어? 로그 2의 2가 얼마야? 여기 써주잖아. 1번 성질에. 얼마? 얘 1이지, 1. 그러니까 얼마? 마이너스. 이렇게 계산해 주면 돼. 얘들아, 요거 이해 갔니? 어? 응.
자, 그리고 뭐 하나 예를 들면 또 이런 거. 로그 2의 루트 3이야. 그러면 여기 실수배는 또 진수에 뭐로 갈 수 있어? 지수로 갈 수 있잖아. 이거의 제곱. 자, 그러면 뭐랑 같아져? 로그 2에 3하고 같아지는 거야. 자, 이렇게 써주면 돼. 요 성질. 이해 가지? 어? 자, 진수의 앞에 곱 이렇게 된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 좀 여기 성질이 쫙 쫙 있어서 쫙. 자, 2번. 자, 2번이 이제 뭐냐면 밑변환 공식이라고 하는 건데. 자, 밑변환 공식은 자, 1번 볼게, 1번. 자, 이렇게 돼 있어. 로그 A의 B. 자, 얘들아 봐봐. 공식 제목 자체가 밑변환 공식이지. 말 그대로 밑을 변환하는 거야. 야, 여기 밑이 원래 뭐였어? A였지? 근데 밑을 내가 C로 바꾸고 싶어. 밑을 뭐로? C로. 자, 그러면 원래 있던 밑은 분모의 진수로 가는 거고, 자, 원래 있던 이 진수는 분자의 진수로 가는 거야. 요렇게 바뀐 걸 무슨 공식이라고 하냐면 얘를 밑변환 공식이라고 하는 거야. 그치? 우리가 이제 로그에서 이렇게 밑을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그치? 밑을 바꾸는 과정이 되게, 뭐, 요런 얘기가 좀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수학에 있어서 연산에 엄청나게 획기적인 편리함을 준 공식 중에 하나야. 밑을 변환한다는 것 자체가. 위대한 발견 중에 하나인데, 어쨌든, 이렇게 밑을 마음껏 이렇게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여기 있는 C는 뭐가 아닌? 1이 아닌 임의의 양수야. 아무거나 다 돼. 아무거나. 뭐 2도 되고 뭐 3도 되고, 그지? 뭐 0.1도 되고 다 돼요. 응? 자, 거기 2번 보면 이제 어떻게 돼 있어?
자, 로그 AB인데, 자, 얘들아. 만약에 내가 밑을 B로 바꾸고 싶어. 밑을 뭐? B. 여기 보이지? 진수. 진수. 요 진수, 요 B가 1만 아니면, 얘 B로 바꾸고 싶어. 자, 그러면 B의 A가 될 거고, 로그 B의 뭐가 돼? B가 될 거 아니야. 그럼 얘는 얼마니? 1이지? 자, 해서 로그 B의 A분의 1. 아, 따라서, 자, 요 알고 있어, 얘들아. 밑하고 진수를 자리를 뭐 해주면? 바꿔주면 이렇게 역수처럼 분모로 간다. 또는 밑하고 진수를 바꿔주면 여기 분모에 있던 게 뭐로 가겠어? 분자로 가는 거야. 얘들아, 이해가? 어? 그러니까 뭐 요런 얘기야. 로그 2의 3이야. 응? 근데 얘는 뭐랑 똑같다? 로그 3의 2분의 1하고 똑같다고. 그러니까 얘네들 자리 바꾸면 이렇게 분모로 가면 된다고. 오케이? 응? 응. 자, 그러면 밑변환 공식은, 자, 우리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어떤 식으로 증명을 할까? 내가 증명은 거기 밑변환 공식까지만 이제 증명을 해주고, 그 밑에 것까지 증명은 다 할 시간은 좀 없으니까, 어? 얘들아, 그거는 그냥 쭉 설명할 건데, 야, 얘부터 증명하는 게 좀 편해. 요거. 응? 봐봐. 야, 로그 AX를, 로그 AB를 내가 X라고 놓을게. 응? 야, 요거 지수로 바꾸면 어떻게 되니? A의 뭐는? 이렇게 되지. 근데 우리 이미 알고 있지. A는 뭐야? B의 x분의 1이지. 그지? 자, 따라서 뭐는? X분의 1은 로그 뭐로 쓸 수 있어? B의 뭐? A라고 쓸 수 있죠. 그지? 그러면 이제 끝났지. 요거 다시 뒤집으면 돼. X는 로그 B의 A분의 1이거든? 다시 역수한 거야. 근데 X가 뭐였니? 로그 A, B였지? 이해 가나? 응? 응. 아, 그냥 그렇다는 얘기야. 그냥 한 번만 보고 요건 이해만 해도 돼. 몰라도 돼, 증명은. 어? 모르겠어. 혹시 뭐 시험 문제에 다음 로그 성질을 증명하시오, 이런 시험 문제를 내는 학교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내 여태 살면서 단 한 번도 본 적은 없어. 기출 문제에서 한 번도 본 적은 없거든.
그러니까 굳이 학습하라는 얘기는 안 할게. 뭐 중요하진 않으니까. 성질을 적용하는 게 핵심이지 여기는 증명하는 게 핵심은 아니어서. 자, 그리고 요거 밑변환도 한번 우리 해보자. 얘들아. 야, 로그 AX를, 로그 AB를 X라고 잡을까? 그 다음 로그 CA로 보자. 요걸 Y라고 잡자. 야, 얘들아, 요거. 야, 요거 바꿔봐. 뭐는? B는 A에 뭐가 돼? X제곱이 되겠지, 그지? 자, 그 다음 요거는 뭐가 돼? C는? C가 아니잖아. A는 뭐가 되지? C의 Y제곱. 얘들아, 이해 가니? 자, 요거 있잖아. 요게 A잖아. 그지? 그래서 요게 AX제곱이 B니까 여기에다가 X제곱을 할게. 자, 요렇게 C의 XY. 여기 X제곱 곱한 거야, 지수에다가. 그러면 여기 뭘로 바뀌어? AX로 바뀌지? 얘들아, 이해 가니? 그러면 얘는 뭐가 돼? B가 되지. 자, 그럼 이 두 식을 통해서 새로운 게 나오죠? C의 뭐는? XY는 B라는 식이 나오지. 이걸 다시 한번 로그로 바꿀게. 자, XY는 로그 뭐야? C의 B. 이렇게 되겠지, 얘들아? 그럼 근데 X하고 Y가 뭐였어? 얘였죠? 그럼 다시 한번 써보면 X가 로그 AB였고 곱하기, 자, Y가 뭐였어? Y가? 로그 C의 A였지, 그지? 걔는 밑에다 쓰자. 걔는 로그 뭐래? C의 B래. 자, 그럼 끝났어. 자, 따라서 로그 AB는 얘 넘어가면 되지, 이쪽으로. 자, 넘어가면 이제 분모로 가겠죠? 로그 C의 뭐분의? A분의 로그 C의 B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증명한 거야. 또 중요하진 않고, 얘들아. 응? <clears throat> 자, 그냥 참고만 너희들 하고, 응? 야, 요 공식만 좀 정확하게 외운다. 뭐만? 요 공식들만 좀 정확하게 외워준다. 얘들아, 밑변환 공식. 응. 자, 그리고 밑변환 공식에다 써놔. 로그에 곱셈에서 쓰인다. 로그에 뭐? 곱셈. 아, 그냥 미리 연습을 할까? 얘들아? 자, 로그 곱셈에서 쓰인다. 밑변환 공식은 써놓으시고, 야, 이거 한번 계산 좀 해보자. 자, 봐봐. 얘는 그냥 로그 곱셈이지. 얘들아, 로그들의 곱셈이지? 자, 밑변환 할 건데, 자, 밑은 아무거나 상관없어. 야, 얘들아, 밑은 뭘로 바꿀래? 로그의 곱셈이니까 그냥 밑변환 공식 쓸 건데, 밑은 너희들이 편한 거 그냥 생각하면 돼. 얼마? 3? 그래. 3 할까? 그래, 3 하자. 아무거나 돼, 아무거나. 3에 2. 여기 뭐가 돼, 로그? 3에 3. 얘 뭐가 돼? 로그 3에 3. 로그 3에 5. 로그 3에 5. 로그 3에 4. 얘들아, 잘 봐봐. 이런 문제가 나오면 얘랑 얘 뭐 돼? 약분돼서 없어지고 여기랑 여기가 약분돼서 뭐 해지? 지워지지? 야, 그거를 내가 여기 위에서도 보여줄게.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거야. 머릿속으로 뭐 한다고? 상상. 밑변환하면 얘가 뭘로 가? 분. 자로 가지. 얘는 뭘로 가니? 분. 모. 그러니까 무슨 효과가 돼? 마치 약분되는 효과가 보이지? 그리고 마찬가지 요것도 여기 5는 어디로 가? 분. 자. 여기 밑은 뭐 어디로 가? 분. 모. 그럼 마치 또 뭐 되는 느낌이 받아? 약분되는 느낌 받지? 요거 이해 가? 응? 자, 그러면 뭐하고 뭐만 남니? 2하고 뭐만 남아? 4. 그러면 얘를 실제로 요거를 써보면 로그 3의 2, 로그 3의 뭐? 4가 남고, 3의 4가 남고, 요걸 다시 뭐 할 수 있어? 이걸 다시 밑변환할 수 있거든? 밑이 통일돼 있잖아. 그럼 다시 얘를 뭐로? 밑으로, 여기를 뭐로? 진수로. 그러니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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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다 없애고 2하고 뭐만 남아? 4. 이렇게 쓰면 돼. 그러면 실제로 이렇게 나왔을 때 애들이 약분, 약분, 약분 한 다음에 로그 2에 4 이렇게 딱 쓰거든? 그 과정 여기만 생략한 거야. 근데 이렇게 쓰이는 거야, 이렇게. 어? 그러면 4가 얼마야? 4가 2의 제곱이고, 그러면 2 로그 2의 2지. 그러니까 얘 얼마? 1이지? 해서 그냥 답이 2. 이렇게 되는 거야. 얘들아, 요거 이해 갔니? 어? 자, 그래서 밑변환 공식은 우리 연산에서 어디에 쓰이냐? 로그를 뭐 할 때? 그치, 곱할 때 쓰이고. 자, 봐봐. 진수랑 밑이 서로 뭐 하면? 같으면 뭐 해질 수 있다? 그치, 약분한다. 즉, 없애줄 수 있다. 얘처럼. 그지? 해서 이렇게 얘를 간단하게 이렇게 바꿔서 쓸 수 있다. 그런 얘기야. 어? 자, 그래서 로그 곱셈 참고하시고. 자, 그 다음 이제 우리 그 로그의 3번 여러 가지 성질이 있지?
자, 요것도 우리 내가 얼른 설명해 줄게. 자, 1번. 1번 이거 내가 방금 한 거야. 얘들아. 아니, 바보 아니야? 야, 봐봐. 야, 당연히 로그 AB하고 로그 B하고 A는 여기 진수하고 밑이 뭐한 관계야? 바뀐 거지. 그러니까 얘네들이 역수관계라고 원래는 실제로. 이거의 역수가 얘라고. 아까 밑하고 진수 요거 자리 바꾸면 뭐 된다고 그랬어? 분모로 간다고 그랬잖아. 그치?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역수관계니까 당연히 얼마? 1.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너희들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도 되지. 아까 방금 얘기했잖아. 얘랑 얘 뭐 된다고? 없어져. 그럼 A의 뭐야? A. 로그 A의 A는 얼마? 1. 그지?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되지. 다 없어지면 그냥 1이구나. 다 약분됐으니까 1. 이렇게 생각하셔도 되고. 야, 그러면 당연히 옆에 것도 당연한 건데 로그 뭐야? AB. 그 다음 로그 뭐? B의 C. 로그 C의 A. 야, 그러면 얘도 당연한 거 아니야? AA 약분, CC 약분, BB 약분 얼마? 그치, 결론적으로 1. 그죠? 그러니까 1번 성질은 우리가 알고 위에서 했던 밑변환 공식에 의해서 그냥 1이라는 걸 그냥 바로 보일 수 있겠지? 그지? 자, 그 다음 2번. 자, 얘들아, 이제 요것도 이제 마지막이야. 야, 그러면 로그 얘가 AB로 끄집어 나올 수 있는데, 자, 밑의 지수 있지, 밑의 지수? 밑의 지수는 역수배로 나오고, 진수의 지수는 앞에 곱으로 나와. 진수의 지수는 앞에 곱으로 나온 건 아까 했잖아. 그지? 자, 근데 밑의 지수도 곱으로 나올 수 있는데 다만 무슨 배? 역수배. 자, 해서 제일 많이 쓰여. 요 성질이. 왜? 이런 거. 쉬운 걸로 하자. 로그 4의 8. 자, 앞으로 요것도 이제 계산해야 되는데 이렇게 계산하는 거지? 자, 4가 얼마야? 2의 제곱이고 8이 얼마? 2의 세제곱. 그럼 여기 2하고 3이 이제 앞에 곱으로 나올 때는 뭐분의 뭘로 나오겠니? 2분의 3으로 나오는 거야. 요거 역수배. 요건 앞에 그냥 곱으로. 자, 2분의 3의 로그 2의 2니까 얘가 얼마야? 1이지? 해서 얼마다? 아, 2분의 3이구나. 자, 앞으로 요거를 2분의 3 이렇게 계산할 거야. 오케이? 자, 그럴 때 쓰는 성질이니까 꼭 기억하시고. 자, 그 다음 3번하고 4번은 같은 성질이어서, 응? 내가 그냥 4번만 설명할게. 4번. 자, 그것도 밑변환 공식의 변환식이거든? 그 밑변환 공식이라고 보면 돼, 얘도. 응? 얘들아.
CA. 자, 얘들아, 요 봐봐. 자, 우리 요 공식은 어떻게 그냥 알고 있으면 되냐면, 아니, 그래. 요거. 내가 지우고. 야, 요 밑하고 여기 지수에 뭐가 올라가 있어? 자, 지수에 로그가 올라가 있지. 자, 지수에 로그가 올라가 있으니까 요거 있지, 요 B? 요 B하고 여기 있는 밑하고 자리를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자, 그럼 바꾸면 어떻게 돼? B에 로그 CA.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 자, 지수에 뭐가 올라가 있으면? 로그가 올라가 있으면 여기 있는 진수랑 여기 있는 밑이랑 자리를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얘들아, 자, 봐봐. 4가 2의 제곱이잖아. 어? 여기 있는 밑을 3으로 바꿀 수 있을까? 여기 있는 얘를 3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바꾸냐면, 아, 그래, 너무 4니까 너무 어렵겠다. 그냥 2 하자, 2. 2 할게. 2 해도 너희들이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야, 이 밑을 3으로 바꾸고 싶어? 그럼 이렇게 바꾸는 거야, 얘들아. 로그 3의 3. 얘가 1이거든? 그지? 그럼 방금 배웠잖아. 얘하고 얘 자리 뭐 할 수 있다고? 바꿀 수 있어. 3의 로그 3의 2야. 얘랑 얘가 같은 값이야. 이게 역사적인 발견이라고. 밑을 내가 마음껏 뭐 할 수 있다? 그치, 바꿀 수 있다. 그게 이제 밑변환 공식이야. 오케이? 어? 어. 자, 해서 그 3번은 뭐냐? 3번 성질은 똑같은 건데? 봐봐. A의 로그 A 뭐지? B잖아. 야, 여기 밑하고 여기 있는 진수하고 자리 뭐 할 수 있다고? 바꿀 수 있어. 그럼 B의 로그 뭐야? A의 A지. 야, 로그 A의 A가 얼마야? 1 해서 B야. 그지? 자, 요게 3번 성질이야. 3번하고 4번은 같은 거야. 그러니까 지수의 로그 여기 있는 진수랑 밑이랑 뭐 할 수 있다? 바꿀 수 있다. 기억하면 돼. 알겠니? 응.